앉으시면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여기 여, 왜, 안 봐도
아, 그래?
본인 소개 한번
아, 쑥스러운데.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렉션이라는 회사의 김현주 실장입니다. 지금 제가 하는 일이 음, 콘서트에서 전식이라는 분야인데, 전식이라는 단어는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공연 쪽에서는. 일반 일상생활 하시면서도 들어본 적은 없으실 거예요. 조명, 음향, 영상은 말 그대로 다 아시겠지만 이 전식이라는 분야가 어, 쉽게 설명을 못 드리는데 전기장식의 준말이라고들 많이 어, 이쪽 계통에는 알고 계시더라고요. 시작은 음, 뭐 콘서트 아니면 방송에서 영상과 조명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지 아니한 장비들이 대부분 전식 장비들이다. 그 놀이공원에서도 이제 퍼레이드를 할 때 차량에도 많이 그러한 빛을 내는 장비들이 대부분 전식 장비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장비를 세팅도 하고 그 장비로 이제 공연 노래를 들으면서 노래 이미지에 맞게 메모리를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직업을 갖고 있고, 이 일은 전식만은 십 년을 하고 올해가 십일 년 차고요. 공연은 십사 년 고 올해가 십오 년 차. 콘서트 쪽 딱 십 년이 되는 전식을 한 거는. 처음에가 이제 공연의 첫 시작은 드림팩토리 스쿨이라는 이승환님의 기획사에서 이승환님과 그 이승환님의 공연을 만들어주시는 스태프들 여러분들이 모여서 이제 공연 전문 스태프들을 양성을 해보자, 시켜보자, 교육기관을 만들어보자 해서 이제 공연 아카데미예요. 콘서트 전문 공연업계에서 통합이 아닌 온전히 콘서트만 하는 스태프들을 양성을 해보자 라고 만들어진 그 드림팩토리 스쿨에서 저는 기획 연출반을, 원래 제 꿈은 콘서트 연출가였는데 어찌됐든 콘서트 일은 하고 <laughs> 있습니다. 연출가는 못했어요. 음, 그 이제 공연 쪽에 관심을 가진 거는 제가 어렸을 때 꿈이 음악방송 피디였어요. 그 라디오 피디도 하고 싶었는데 언론고시도 어렵기도 하고, 근데 대학교 입학도 방송 계열은 아니지만 그 언론과 정치 쪽을 또 전공을 했어요. 전혀 들어보면은 상관관계가 없지만, 그래서 제가 학교에 이제 동아리 활동을 학교 방송국을 들어가서 방송의 꿈을 대학교에서 펼쳤습니다. 학교 방송국에서 일 년에 한 번씩 가요제를 열어요. 방송국에서 하는 제일 큰 행사 중에 하나가 이제 가요제였는데, 그 가요제를 준비를 하면서 느꼈던 그런 이제 pre-production이라고 하죠. 그러한 과정들도 재밌었고, 현장에서 음악으로 하나 되는 그런 현장을 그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콘서트에 가서 공연을 많이 보고 이러지를 않았던 시절이었는데, 이제 그런 가요제로 인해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음악으로 하나 돼 있을 때 보여지는 이런 힘들이 굉장하다, 이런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죠. 방송 일은 pre-production, 본 공연, 본 방송 끝나면 또 post production이라서 후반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후반 작업이 하기 싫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가요제는 한번 딱 끝나면 이제 끝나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없을까 했다가 딱 맞아떨어지는 게 이제 콘서트. 그래서 이제 꿈이 하나 생기니까 그거를 위한 이제 여러 방법들을 찾기 마련이죠. 그래서 찾다가 그 시절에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였는데 그때 드림팩토리 스쿨이 거의 처음 만들어졌죠. 이천이 년도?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 이천일 년도. 그래서 대학교 이 학년 때 지원을 했다가 돈을 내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기관이 아니고 이제 면접을 봐서 이제 이제 떨어졌어요. 너무 또 만약에 그때 시작했으면은 하, 학업도 남았고 하니까 제대로 이쪽 일을 못했을 거란 생각이 큰 그림이지 않았을까. 그래서 떨어졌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학교 졸업을 한 학기 정도 남겨놓고 다시 지원을 했죠. 이천육 년도에 지원을 해서 그때 이제 합격을 하고 공연 기획 연출반에서 다행히 이제 학업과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학업하고 이 공연 이 스쿨도 같이 다니면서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이 스쿨도 졸업을 하고 취업이 바로 되지는 않았습니다. 음, 그 스쿨을 졸업을 한 다음에는 이제 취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콘서트를 전문으로 연출하는 회사들도 많지 않았었고, 연출을 하, 하려면은 이제 오롯이 연출 감독님의 이제 팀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러한 기회들이 있어야 되는데 또 그런 기회도 많이 없고, 게다가 이제 졸업생들이 졸업을 저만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선배님들도 있고 후배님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감독님들을 이렇게 따라하기가 쉽, 이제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취업이라고 하기보단 딱 두 달을 일했던 대학로에 이제 공연장이 있어서 힙합으로 뮤지컬처럼 만든 그 공연에 이제 다 이제 잡일과 홍보, 포스터 붙이고 무대 정리하고 무대 진행도 하면서 일을 한 두 달 정도 하다 보니까 이게 나는 콘서트 일을 하고 싶은데 그런 일을 하는 게 약간 회의감이 오기도 했을 때 이제 아는 선배가, 지금도 회사가 플럭서스라는 가수 기획사가 있을 거예요. 플럭서스 아세요?
잘 모릅니다.
모르죠. 러브홀릭, 알렉스, 네, 기획사. 예전에는 어반자카파가 이제 잠깐 있었던 그런 이제 가수 기획사였죠. 기획사에서 공연팀이 있었어요. 거기는 이제 또 아르바이트 육 개월을 일을 하다가 이제 아르바이트 기간이 끝나서 이제 그 뒤부터 이제 방황의 시간이 한 이 년 넘게 했던 것 같아요. 방황이라고 하기보다는 취업이 쉽사리 안 되니까 생계형 아르바이트, 전혀 공연하고는 상관이 없는 그 몇 시간씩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이제 무대 진행이죠. 무대 감독이라고도 할 수 없어요. 무대 조연출, 그러니까 무대 크루죠. 그런 아르바이트, 이제 감독님들이 필요할 때 정말. 근데 그런 기회도 흔치가 않아서 이제 생계형 아르바이트와 그런 공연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활이 위태위태하죠. 이십 대 그때 중후반의 시기니까. 그래서 이제 다른 일을 해야 되나. 근데 나는 정말 이 일이 너무 하고 싶은데 절실한 마음으로 그냥 버텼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간간히 아르바이트로 이제 공연 진행 일을 가면 이러한 전반적인 공연에 이제 지금은 시간이 지나서 이제 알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 공연이 처음에 만들어지는 이 흐름들과 함께 이런 음, 하드웨어적인 그 지식들이 너무나 부족해서 부끄러웠어. 뭐 나를 모르는 이제 다른 분야의 감독님들은 내가 무대 위에 있고 하니까 무대 감독님 뭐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자꾸 저한테 문의를 하시지만 내가 내가 뭘 알아서 결정을 내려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모르는 게 많아서 부끄러워서 그래서 뭐라도 공부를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공부를 시작한 게 이제 모션 그래픽, 영상에 관련된. 그때 이제 영상에 관심도 있기도 했고, 왜냐면 대학교 그 방송국에서 제가 영상 제작하는 파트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편집 영상에 관련된 이제 관심도 있어서 그래서 이제 모션 그래픽 학원을 다녔죠. 다니고서 그 다음에 이제 집에서 가까운, 제가 그때는 합정역에 살 때인데 거기 근처에 마침 브이제이 회사가 사람을 구하더라고요. 근데 이름을 처음 들어, 처음 이제 만들어지는 회사인가 봐요. 그래서 일단은 이력서를 냈는데 이제 저는 디자인 전공은 아니었으니까 디자인은 약간 실력이 부족한 시기였지만 나는 연출을 공부한 사람이라 이러한 영상에 관련된 걸 연출안을 만들고 할 수 있다, 이런 걸로 어필을 해서 그 회사에 취업을 해서 이제 디자인도 조금씩 하면서 그런 연출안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영상에 관련된. 근데 일을 하다가 이제 그 회사가 지금은 없어진 지 꽤 됐죠. 그래서 이제 너무 어려운 시기라 이 회사를 오래 다닐 수가 없을 것 같다는 판단이 딱 섰을 때, 그때 이제 손을 내밀어 주신 분이 앞으로도 인터뷰를 하신 이상현 실장님. 그분이 그때 나타나셨습니다. 제 인생에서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기회를 주신. 아, 전식이. 전식이 그분을 만나기 전까진 전식이 뭔지도 몰랐어요. <laughs> 그분이 이제 제가 아는 분의 이제 친구분인데, 그분도 원래는 이제 조명 일을 굉장히 오래 하시다가 이제 전식 분야로 새로이 준비를 하시는 시기였어요. 지금의 이제 에스엠 공연을 담당하시는 분으로, 그때가 십 년 전이죠. 그분과 함께 전식 operating 회사를 이제 그분이 만든 일 인 회사에 들어가서 그때부터 전식을 하게 됐죠. 그때는 전식이 뭔지도 몰랐지만 뭐든 해야 될 기회가 오면 뭐든 잡아야 될 정도로 절실해서, 게다가 에스엠 공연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에스엠 한참 그때 정말 한류 콘서트의 예, 시초라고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거, 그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절실하게 잡아서 전식이 이제 operating을 시작을 했는데 기계치였거든요. 정말 뭘 손 대면 다 마이너스의 손이었는데 컴퓨터도 잘 못 따라왔어요. 하다 보면 여러분 뭐든 됩니다. 그거를 제가 십 년 동안 경험을 한 거죠. 이 전식이라는 분야를 십 년 동안 이제까지 일을, 어, 해왔죠. 시작은 그렇게 구절지를 말씀드렸지만 결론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전식 operating 일을 하고 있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디렉션이라는 회사를, 어, 만든 지 얼마 안 된 회사예요. 이 회사는 전식에 관련된 operating도 하고 영상에 관련된 operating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뤄지고 있는 이 사태로 인해서 모든 분들이 힘들, 공연, 콘서트도 많이 힘든데 그래도 일단은 준비된 자에게 기회는 오기 때문에 준비를 열심히 하고 돈 얘기는 하지 말자.
하시는 그거는
돈은 패스. 어, 하면서 기억에 꼭 집으라고 하면은 정말 꼽기가 힘든데, 제가 다른 인터뷰에서도 꼽았던 넬이라는 밴드가 있는데, 어, 대부분 이런 하드업체에 속해 있는 감독님들은 조명 감독님이나 아니면 그 영상 디렉팅을 하시는 분들 외에는 가수와 같이 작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어요. 연출 감독님이 이제 주로 아티스트와 소통을 하시고 그분이 원하는 연출안을 저희가 보조를 하는 식이기 때문에 그럴 기회가 없는데, 저는 아티스트와 함께 그때 작업을 했던 이천십삼 년도 연말 콘서트가 있어요. 직접 음악을 만드는 그 아티스트의 의견을 제가 듣고서 작업을 하고, 이제 같은 공간에서 시뮬 스튜디오가 있어서 그 스튜디오에서 이제 제가 메모리를 하면서 가수와 의견을 교환을 하면서 만들었던 공연이 지금까지도 생각해보면 그런 기회가 흔치가 않아서인지 굳이 뽑자면은 그 콘서트가 있습니다. 넬과 함께 했던 콘서트인데 유튜브에도 여러 번 떠 있습니다. 불편한 연출, 실명 거론은 못하고 어.
<laughs> 아니 하지 말라니까요.
<laughs> 근데 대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살면서 느끼는 게 이제 뭐 어떤 연출이건 간에 사람이 준비를 하지 않고 왔어. 무슨 일을 하든 준비는 안 했는데 이제 아는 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본인은 근데 그래요. 저희가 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러려면 이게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아예 이제 준비가 안 돼 있어. 이제 그게 왜 있어야 되는지도 모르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전반적인 준비와 함께 이게 유기적으로 돌아가는 거를 잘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이 이제 연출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 분들과 작업을 할 때는 힘들죠. 그럴 땐 이제 제 맘대로. 꼭 연출가가 되려면 연출만 해야 되나? 라는 생각도 했어요. 뭐로 가든 연출가로만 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것저것 뭐라도 해보자라는 생각에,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전식이었, 절실할 시기에 이제 전식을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분야에 대한 매력도 상당하기도 하고 연출 일의 한 파트가, 중요한 파트가 돼버린 거죠. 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분야가. 그래서 굳이 콘서트 연출의 어릴 적 꿈은, 꿈은 변하기 마련이지만 어쨌든 같은 제가 하고 싶었던 콘서트 일을 쭉 하고 있기 때문에 하고 싶었던 공연 일을 계속 하고 있어서 앞으로도 이쪽 방향, 이쪽 공연에 대해서 다른 이제 길을 또 찾곤 할 것 같아요. 온전히 다른 일을 생각하기에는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보고서 살아, 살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어, 저는 이 시기가 끝나면은 음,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일상생활도 그렇고 이런 공연 쪽에 이런 공연 형태들이라고 해야 되죠. 지금도 약간씩 관중이 없는 그런 공연을 방송은 아니지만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연출 감독님들도 그렇고 다른 이, 이쪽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래서 시장이 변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뭔가의 선견지명, 그런 거를 통찰력 갖고 싶네요. <laughs> 그런 걸 갖고 싶네요. 나는 눈치가 있어야 됩니다. 모든 일을 할 때건 삶을 살 때 눈치와 센스는 기본 장착 필요한 그런 인재면은 좋겠고, 뭐 꼭 굳이 디자인 쪽을 전공을 하지 않아도 아름답고 멋있고 남다른 거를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 해도 이 작은 거 하나를 해도 대충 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 음. 누가 봐도 좋은 거는 있, 있지 않나요? 특히나 이쪽 콘서트 분야는 어, 듣는 것을 시각화해야 되는 작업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거를 그럴싸하게 멋있게 보이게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제 그런, 그런 노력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인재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한다는 거의 기준도 공연이 보는 게 좋은 것인가, 아니면은 나는 뒤에 있는 이면을 좋아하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전, 근데 저는 솔직히 공연을 좋아하지만 공연을 보는 것보다는 뒤에 옆에서 준비를 하는 사람들에 대한 동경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버틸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만든 공연에 좋아해주는 사람들, 현장에서 이 현장을 즐기는, 그 음악을 즐기는 사람들을 보는 게 좋다. 공연을 보는 것도 좋지만 그거보다 준비하는 이 과정이 재밌다라고 느끼면 그 구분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트블리를 좀 고민을 빨리 하면은 뭐를 준비해야 될지가 눈에 보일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어렸을 때 그런 구분을 하기보단 일단은 이 생존과 함께 그냥 절, 뭐, 절실했기 때문에 그런 구분이고 뭐고 없었죠. 일단은 콘서트에 무슨 일을 해도 들이, 들이대고 싶어 그랬는데 이제 지금 이제 음, 좀 일을 하고 싶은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그거입니다. 배움에 관련된 거라고 하면은 음, 정말 뭐라도 하는 게 좋습니다. 엑셀 이런 뭐 하나라도 잘하면 그런 게 이제 발현이 될 수 있는 곳이죠. 안녕.
길어지네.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